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사랑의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네. 오늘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성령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성령을 기름 부어 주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이제 신약 시대에 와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신 동안 성령님과 동행하시고 성령과 함께 귀한 사역을 다 이루신 후에 마지막 날 십자가 달리기 전날 밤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면 나랑 똑같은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겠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난 후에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성령 시대입니다. 구약 시대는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성령이 임해서 귀한 사역을 감당했지만은 신약 시대에 와서 예수님께 함께한 성령이 지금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이 와서 함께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를 믿을 때 성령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십니다. 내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들어와 계시는 것을 가리켜서 성령의 내주하심이라 그럽니다. 성령이 내 마음속에 내주하시는데 이제 성령께서 구약시대에 어떻게 역사하셨느냐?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일하셨다. 특별히 구약시대에 기름을 부어서 세운 세 직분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왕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왕에게. 그 다음에 선지자, 예언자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 다음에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 편에서 인간에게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제사장은 우리 인간의 모든 죄와 허물을 하나님께 나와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인간의 편에서 하나님께 나가는 역할을 감당하는 지도자가 제사장이요, 왕은 하나님의 명령을 잘 수행해서 백성들을 잘 섬기고 다스리도록 세운 직분자가 왕입니다. 세 사람에게 기름 부을 때 성령이 임했습니다. 대부분 성령이 임했는데 하나님 뜻을 거역하고 교만하고 자기 뜻대로 살면 성령이 떠나가 버렸습니다. 떠나고 나서 그 다음엔 악령이 임하기도 했어요. 사울왕은 성령의 충만을 받고 왕이 된 사람입니다. 겸손했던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나중에 교만의 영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인 다윗을 시기 질투하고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10여 년 동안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촛대를 사울왕에서 다윗에게 옮기셨어요. 다윗이 기름 부음 받고 성령 충만해지고 난 다음 당장 왕이 된 것이 아니라 10여 년 동안 쫓겨다녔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있다가 떠나가니까 악령이 들어와갖고 마지막에는 사울 왕이 악령에 사로잡혀서 악한 행위도 행하고 또 점치는 무당에게 찾아가기도 하고, 그래서 마지막에는 블레셋 군사와 전쟁에서 패해서 죽고 그 다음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그 목을 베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겸손한 사람이고 성령의 사람이었던 그가 성령에 떠나가시고 나서 인간의 모습으로 살아가면 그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됩니다. 우리가 성령의 사람으로 사는 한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이루지만은 성령에 떠나가시면 우리들은 그러한 악령에 사로잡혀서 잘못된 길을 갈 수 있다는 걸 생각하고 늘 깨어서 회개하고 성령으로 충만 또 충만 또 충만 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도자들에게 역사하시는데 누구에게 역사하시냐? 꿈꾸는 사람들, 꿈꾸는 사람. 여러분, 거룩한 꿈을 꿔야 됩니다. 성령은 꿈꾸게 하는 영입니다. 성령 받기 전에는 우리가 꿈이 없었는데 성령 받은 다음에 꿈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내 개인에 대한 꿈, 내 가정에 대한 꿈, 내 자녀에 대한 꿈, 내 직장에 대한 꿈, 내 사업에 대한 꿈을 꾸는 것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성경에 꿈꾸는 사람 하면 요셉입니다. 꿈꾸는 사람. 그러니까 이 꿈꾸는 사람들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룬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성령은 거룩한 꿈을 꾸게 하십니다. 꿈꾸는 영입니다. 그래서 오늘 봉독한 요엘 2장 28절 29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니, 지금 우리 시대입니다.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꿈을 꾸는 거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여러분, 성령 받은 사람은 꿈을 꾸는 사람들입니다. 절대로 뒤를 돌아보고 패배의식에 잡혀서 과거의 상처, 패배, 절망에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거룩한 꿈을 꿉니다. 어제도 거룩한 꿈을 꾸고 오늘도 거룩한 꿈을 꾸고 내일도 거룩한 꿈을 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꿈을 꾸면 꿈이 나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꿈을 꿔야 돼요. 김영석 교수님은 104세인데도 얼마나 건강하신지 건강한 모습으로 거룩한 꿈을 꿉니다. 제가 그래서 김영석 교수님 언제까지 사실까? 110세까지는 사시지 않으실까? 지금도 너무 건강하시니까요. 너무 건강하세요. 그냥 얼마나 정신이 맑으신지 104세신데도 1시간 반 동안 강의를 꼬박 앉아갖고 원고다고 하시는데 그 내용이 뭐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청산유수예요. 입말 뭐 저저저저저 나옵니다. 저희 작은 아버님하고도 관계가 있더라고요. 알아보니까 6.25 때 부산 내려가갖고 국군 피복장 앞에서 그 국군 군복 만드는 그 공장 앞에서 피난 온 사람 20몇 명을 데리고 교회를 개척했어요. 그분이 신학하려고 하던 분이에요. 그런데 안창호 선생이 너는 신학을 하면은 만나는 사람 제한돼 있으니까 철학을 해서 뭔 사람 다 만나라 그래갖고 그분이 반은 목사입니다. 그래서 부산에 그 피복장 앞에서 교회를 시작한 교회가 광안교회고, 저희 작은아버님이 30년 동안 목회하시고 처음 가신 교회가 바로 그 광안교회예요. 그래서 저희 작은아버님 교회 그 연혁에 보면 김효석 교수님이 20여 명 모여서 성경공부로 시작한 교회가 바로 부산 광안리에 있는 광안리 613번지 광안교회입니다. 거기서 김효석 교회를 시작하셨어요. 근데 그분은 부산에 내려가서도 예수님 없이는 살 수 없다, 교회를 세워야 된다 꿈을 갖고 교회를 세워가지고 그 교회가 그렇게 오늘날 광안리에서 제일 큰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 교회가 된 것입니다. 근데 지난번에 말할 때 그 얘기 자세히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아, 그거요, 임 목사님, 제가 부산 데려가가지고 피복장 앞에서 20여 명 모아놓고 같이 시작한 교회예요. 얼마나 정신이 맑으신데 그게 6.25 때인데 1950년대 얘기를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나이 많은 원로 장로님, 인생은 90부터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꿈을 꿔야 돼, 꿈을 꿔야 돼.
성령으로 충만해서 거룩한 꿈, 긍정적이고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요셉이 꿈꾸는 사람이었습니다. 창세기 30장 5절 말씀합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여기 보면 꿈 없는 사람하고 꿈꾸는 사람하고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의 10명의 형들은 꿈이 없어요. 그러니까 꿈꾸는 요셉을 미워했습니다. 여러분이 공격받고 핍박받을 때 여러분의 꿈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그러는 것이니까 그거하고 너무 마음에 담아두고 상처받으면 안 됩니다. 꿈꾸는 사람들은 공격을 받게 돼 있어요. 아, 형들이 동생을 공격을 했는데 미워했는데 얼마나 미워했냐? 죽이고 싶도록 미워했어요. 동생이 밤낮 꿈을 꾸고 꿈 얘기를 하니까 그게 듣기 싫었어요. 아, 동생이 잘 되면 야, 너 잘 되면 나중에 나한테 그저 떡고물이라도 좀 줘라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그게 아니라 저놈 죽여버렸다. 저 꿈이 어떻게 되나 보자. 실제로 그랬어요. 저 사람을 죽여서 꿈이 어떻게 되나 보자 그랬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꿈 없는 사람들하고는 사귀면 안 돼요. 여러분 상처밖에 받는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다 꿈꾸는 사람으로 살아야 돼요. 꿈 없는 사람들은 남을 파괴하고 미워하고 꿈꾸는 사람들을 공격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꿈꾸는 사람이 되면 믿지 않은 사람들이 우리를 공격하고 비난합니다. 여러분, 꿈꾸는 사람들은 꿈이 우리 미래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사업에 대한 꿈을 꾸면 사업이 번창하게 되고요. 자녀에 대한 꿈을 꾸면 자녀가 잘 되고요. 직장에서 거룩한 꿈을 꾸면 직장에서 승진되고요. 모든 면에서 뛰어난 모습이 되는 거예요. 왜? 꿈을 꾸니까. 근데 꿈이 없는 사람들은 늘 부정적으로 말하고 그저 앉아갖고 남 얘기나 하고 불평원망하고 그러니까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한 꿈을 꾸고 꿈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시길 바랍니다. 근데 성령님께서 주시는 꿈은 반드시 하나님 때에 성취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꿈을 꾸면 꿈이 완성이 돼요. 언제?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이 때가 있습니다. 곡식을 심을 때가 있으면 추수해서 거둘 때가 있고, 벼는 봄농사에서 가을에 추수하지만은 사과는 한번 심으면 열매 맺히는데 최소 5년이 걸려요. 5년이 걸려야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그래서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쌀이 1년 만에 우리에게 곡식으로 오는데 사과는 5배 5년이 걸리니까 사과가 비쌀 수밖에 없지. 사과 하나 10,000원이요 뭐 이래가지고 또 그래가 요즘 또 2,000원이요. 어쨌든 우리가 꿈을 꿔야 되는데 꿈이 이루어질 때가 있습니다. 네, 꿈이 이루어지기까지 고난의 과정을 통과한다는 것입니다. 고난. 요셉이 꿈꿨다가 형들이 미움받아서 노예로 팔려요. 노예. 가장 인생의 밑바닥에 노예로. 노예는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요즘 뭐 우리나라가 인권, 인권 밤낮 인권만 얘기하잖아요. 근데 인권이라는 게 뭔지도 몰라요. 그 사람이 아니니까 개돼지 취급받았어요. 그냥 평생 부려먹다가 병들면 내다 버려 죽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엿새일하고 일곱 번째 날은 안식하라고 그랬습니다. 주일날은 예배만 드리고 다른 일상적인 세상 일을 하지 않도록 했는데, 노예는 그 법칙을 어기고 1년 내내 일을 하니까 노예 평균 수명이 30대 못 넘어가서 다 병들어 노약해서 죽습니다. 30, 40대만 되면 그냥 광야에 내다버려서 짐승의 밥에 대해 죽습니다. 그러니까 17살이니까 얼마나 그냥 가장 노예로서 많은 값을 받을 수 있었는지, 은 30냥 받고 팔려갔는데 가니까 뭐 말도 안 통하죠. 애굽에 팔려가갖고 그냥 두들겨 맞고 욕을 먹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밤낮 중노동을 해야 되고 사람 취급받지 못하고 살았어요. 그런데 꿈이 있으니까요, 노예로 팔려가서도 주인이 그를 눈여겨보게 된 것입니다. 꿈이 있으니까. 여러분, 예배 시간에 영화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은 벤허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벤허 영화를 보면요, 이 벤허가 누명을 쓰고 반역자로 물려갖고 그 노예선에 갔잖아요. 노예선에 가서 노를 젓잖아요. 노를 젓는데 그 장군이 보니까 벤허 눈만 팍 눈이 탁 그래갖고 저 벤허 저 발 밑에 쇠사슬을 풀어주라 그래갖고 배가 가라앉을 때 벤허가 풀려나서 살아갖고 오히려 그 선장, 그 장군을 살려갖고 나중에 그냥 그 노예선에서 일약 그 장군의 양아들이 된 겁니다. 모르시는 것처럼 이렇게 껌뻑껌뻑 다 아시잖아요. 이 배는 하여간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한 수십 번 했어요. 막 크리스마스 때면 또 벤허하고 또 벤허하고 저는 한 10번 이상 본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그 꿈이 있었기 때문에, 물론 복수라고 하는 한 복수해야 했다는 그러한 좀 문제가 있는 꿈을 가졌지만은 그 눈이 살아서 확 살아서 가지고 그 살아난 것입니다. 여러분, 꿈이 있어야 돼. 꿈이 있어야 돼. 그래서 어다 내던져놔도 꿈이 있으면 살아나는 겁니다. 눈이 파닥파닥하고 살아나는 거예요. 어다 떨고 놔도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꿈과 함께 하시니까. 그러니까 요셉을 그 노예의 가장 밑바닥에 자리에 던져놓으셨어도 거기서 꿈을 가지니까 그 집이 보통 집안이 아니라 바로왕의 경호대장, 우리나라 말로 경호실장, 막강한 권세를 가진 그 자리에, 그 집에 노예로 갔는데 거기서 가정총무가 됩니다. 아니, 히브리에서 온 노예가 그 막강한 권력 가진 집에 모든 사람을 관리하는 총책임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가 그냥 배가 아파갖고 다시 또 모함을 해서 꿈을 꺾어보려고 감옥에 집어던져 넣었습니다. 감옥에. 근데 감옥에서도 그의 꿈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눈에 빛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 요셉이 감옥에서 꿈을 해몽해 주는데요. 꿈을 해몽해 주고 나서 또 2년 동안 더 기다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감옥 안에 몇 년 있었는지는 몰라요. 2년 이상 있었던 건 틀림없습니다. 꿈 해몽해 주고 나서 2년 후에 바로왕의 꿈을 해몽해 주고 나서 이작 총리대사로 탁 승격을 하니까요. 그러니까 노예에서 죄수로 있다가 애굽의 총리 되실 때까지 걸린 시간이 13년입니다. 17살 나이에 그는 꿈을 꿨다가 30살 나이에 당시 세계 최대 강대국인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것입니다. 거룩한 꿈을 꿨기 때문에. 여러분, 꿈을 꿔야 됩니다. 30살에 여러분 애굽의 총리 대신 된다는 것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30살에 미국같이 최대 강대국인 나라에 무슨 국방부 장관이 됐다, 부통령이 됐다, 얼마나 대단한 권력이 없습니까? 그렇게 추세한 거예요. 하나님의 꿈을 가진 사람을 추세시켜 주십니다. 그런데 꿈꾸는 사람뿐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에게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기도하는 사람. 여러분, 꿈꾸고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나죠. 기도의 사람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글을 쓰시는데 위기의 때 기도하는 사람, 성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당시 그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은 막강한 왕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얼마나 막강한 권력을 가졌는지 원천하가 불돌 떨었습니다. 그래서 푸치니라고 하는 음악가가 느부갓네살 이름, 그 나부코라고 하는 게 느부갓네살인데, 그래서 그 오페라도 만들고 그랬어요. 근데 어쨌든 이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는데, 그 꿈이 너무너무 싱숭생숭해서 팍 깼어요.
야, 내 꿈을 해몽할 사람 불러와라. 모든 점쟁이들, 뭐 지혜 박사들 다 불러모았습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왕이시여, 꿈이 무슨 꿈인지 말씀해 주옵소서. 야, 너희들이 꿈 얘기부터 먼저 해라. 왕이시여, 뭐라고 얘기를 해줘요. 우리가 답을 하지요. 아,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 알아맞혀보라니까. 그거 얘기하라니까. 막 이분들이 속이 탈 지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다니엘서 2장 11절입니다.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왕이시여, 사람에게 신이 거하지 않은 그 신의 영이 있는 사람이 아니면 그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화를 내갖고 꿈을 빨리 나한테 말하라는데도 여봐라, 다 붙잡아 죽여버려라. 이 느부갓네살도 성질이 욱하고 좀 그런가 봐요. 다니엘서 2장 12절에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빌론의 모든 제자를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자기 꿈이 뭔지도 안 얘기해 주고선 꿈을 알아맞히라 그러니, 아이, 지난밤에 무슨 꿈을 꿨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만약에 저에게 물어봤다면 그것은 견몽이옵니다. 견몽은 풀어 말하면 개꿈입니다. 그런데 어쨌건 다니엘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옆에 신하 가서 말합니다. 왕이시여, 왕이시여, 그 명령을 중지해 주옵소서. 저 유대에서 끌려온 히브리 사람 다니엘이 그 꿈을 해몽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 꿈 얘기를 좀 해봐라. 예, 왕이시여. 왕이 꿈을 꾸는데 머리가 금으로 된 신상을 보시나이다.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가 진짜구나. 그래갖고 그 다음에는 철로 되고 그 다음에 베어 철과 흙으로 섞여 있는 그러한 신상을 보셨는데 돌이 다 날라와서 그 신상을 치매 신상이 와르르 무너진 것을 보았습니다. 야, 맞다, 맞다, 맞다. 이것을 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왕이 그 앞에 성경을 보니까요, 다니엘에게 절을 했어요, 왕이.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서 2장 47절입니다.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왕이 그냥 납작 엎드려 절하면서, 야, 너희 신이 진짜 신이구나. 성령이 다니엘하고 함께 있었기 때문에 다니엘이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보여준 꿈을 그대로 보여준 것입니다. 머리를 금으로 된 신상이 나오고 가슴이 철로 되고 배 놋과 흙으로 돼가지고 다리가 놋과 흙으로 돼가지고 된 그 신상을 보였는데 돌이 탁 날라서 마지막에 심판자가 와서 그 신상을 부서뜨리는 꿈을 보여준 건데, 그러고 나서 느부갓네살이 다시 또 꿈을 꿉니다. 그때 꿈이 너무나 뒤숭숭한 꿈을 꿔서 다시 부릅니다. 내 꾼 꿈을 해몽하라. 다니엘서 4장 8절과 18절입니다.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란 이름 한 자여 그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성령이 거하는 것을 그가 알았어요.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 이르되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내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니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이 네 안에 있음이라. 그런데 두 번째 꿈에 대해서는 다니엘이 놀라서 말을 못했습니다. 왕이시여, 왕이시여, 이 꿈이 다른 사람에게 이루어졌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아, 말을 해봐라. 괜찮다. 왕이 앞으로 7대, 어디서 뭐 7대라고 하는 정확한 찾아보니까 그 때라고 하는 것이 기간은 표시하지 않았습니다. 7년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뭐 7개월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한 7대가 지나는 동안에 당신은 완전히 왕자리에서 쫓겨나서 이 바닥에 풀을 뜯어먹으면서 머리털이 막 자라고 손톱이 자라서 그렇게 된 비참한 모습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이 다른 사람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7대를 지나고 나서 최소한도 7개월 이상, 맥시멈 7년 정도를 그렇게 완전히 왕이 정신병자가 돼갖고 밖에 풀 뜯어먹고 머리 흐트러뜨리고 손톱을 이렇게 길어가고 이렇게 그렇게 지내다가 딱 7대가 지나가서 다시 제정신이 들어왔어요. 여러분, 이 정신이 이상해지면 그렇게 왕이라도 그렇게 비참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이 귀신이 역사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가 다시 제정신에 돌아온 다음에 이렇게 했습니다. 4장 37절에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이 느부갓네살이 하도 교만하니까 하나님이 완전히 낮춰서 하나님만 찬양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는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이후에 벨사살이라고 하는 왕이 왕을 됐는데 이 사람이 엄청나게 교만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막 연회를 벌이고 술 먹고 파티를 하는데 예루살렘에서 뺏어온 모든 그 성전에 있는 귀한 금은 그릇들 다 갖다 놓고 그래서 부어라 마셔라 하니까 하나님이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갑자기 손이 나타나갖고 글을 탁 쓰는 게 옆에 쓰는데 사람 다 놀랐습니다. 벽에 손이 나와서 막 글을 쓰니까 놀랐어요. 여봐라, 여봐라, 저게 뭐냐. 다들 놀래갖고 왕이셨다. 벌벌 떨면서 저거를 해석할 사람은 그 느부갓네살 왕 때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고 있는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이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다니엘서 5장 11절입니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그래가지고 부친 때 이렇게 꿈을 해먹어준 그 안에 신의 영이 함께하고 있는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를 데려오라. 그를 해석하라. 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제 나라가 기울었다는 얘기입니다. 당신의 나라가 이제 이미 다 끝났음을 보여줍니다. 교만하면 하나님이 하루아침에 밑바닥으로 낮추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생활로 가장 주의하고 경계하고 써야 될 것이 교만입니다. 교만입니다. 여러분, 교만은 우리를 파멸로 이끌어갑니다. 힘을 가졌을 때 겸손해야 돼요. 힘을 가진 사람들이 교만해져요. 알게 모르게 힘을 가지고 난 다음에 내가 다 가졌다. 여러분, 겸손해야 됩니다. 교만은 독입니다. 교만하지 않고 겸손이 낮아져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좀 더 겸손해져서 백성들을 잘 섬기게 되길 바랍니다. 선거할 때만 섬기지 말고 당선되고 난 다음에 진짜로 섬겨야지. 선거할 때는 뻔질나게 교회 찾아오고 뻔질나게 다니면서 선거 끝난 다음에 그렇게 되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마귀가 인간을 파괴하기 위해서 집어넣은 겁니다. 그 교만이라는 것이 아담과 하와에게 들어와서 선악과를 따먹게 한 것입니다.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먹어봐라. 그래서 먹어갖고 죄가 들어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제일 미워하신 게 교만인데, 벨사살이 그래 성전에 있던 금은 그릇들 갖다가 술 막 따라서 먹고 마시니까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 글을 해석하니까 그를 높여서 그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세워졌습니다. 5장 29절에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그렇게 셋째 통치자로 높여놓고 그날 밤 그는 죽임을 당합니다. 암살당해 죽어요. 야, 인간의 권력이라는 것이요. 그 하늘 나는 새를 떨어뜨린다는 권세를 갖던 그 당시 최대 강도의 왕이 그날 밤에 죽더라고요. 왜? 교만이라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치우신 거예요. 우리 일생 살아가는 동안 잘 될 때, 칭찬받을 때, 복 받을 때 더 겸손하고 더 섬기고 더 낮아져서 복에 복을 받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 하나님 여러분을 평생 쓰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누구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냐? 성령의 사람, 기도의 사람, 겸손의 사람에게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생 동안 그 복을 받아 누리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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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성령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꿈꾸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 쓰시는 주님의 일꾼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